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은 LazyBarrier Reconstructing Android I O Stack for Barrier-Enabled Flash Storage라는 논문으로 올해 ASPLOS에 발표된 논문입니다. 어, 이 논문은 기본적으로 어, Order Preserving Write에 대한 논문인데요. 어, 이제 줄여서 오피더블유라고 부르고 이것의 의미는 storage에 보, 어, 저장되는 순서를 보장하는 방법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아래 write A와 write B 사이의 keep order가 그 방법에 해당하는 위치이고 일반적으로는 storage order를 어, 보장하는 데에는 전체적인 IO stack의 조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내에서의 storage order는 몇 가지 상황에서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주로 어플리케이션의 특정한 요청이라던가 데이터베이스 transaction 어, 그리고 파일 시스템의 consistency를 위해서 오더를 맞춰줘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안드로이드 앱들은 이제 많은 쓰기 요청을 유발하는데 이때 에스큐엘라이트에 상당히 의존적이라고 하고 따라서 쓰기 패턴이 synchronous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 위 표는 ftrace를 사용해서 어, 실제 어플리케이션 쓰기 패턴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빨간색 표시로 해놓은 ratio 칼럼은 이제 전체 쓰기 요청에 대한 synchronous 비율을 의미하는데 보시면 최소 이십일 점 이 퍼센트에서 최대는 오십칠 점 일 퍼센트까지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하지만 storage order를 보존, 보존시켜주는 게 단순하지는 않은데요. 그 이유는 보통은 쓰기 요청이 파일 시스템으로 바로 전달되는 경우는 드물고 먼저 캐시에 적재된 후에 임의의 타이밍에 어, 내려가게 되는데 이때 multiple page를 single 아이오로 처리해서 성능에는 좋지만 이제 block layer로 전달될 때 기존의 쓰기 순서가 보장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block layer 안에서도 merging이라던가 그 아래 이제 IO scheduling 등으로 인해서 이제 dispatch 되는 순서와 위에서의 submit, 순, submit 순서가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또 storage device 내부에서도 caching되는 어, 그런 상황으로 인해서 처리되는 transfer 순서와 실제로 그 저장이 되는 persist 순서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storage order를 보장하기 위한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먼저 리눅스의 fsync가 있습니다. fsync는 이제 A와 B라는 데이터를 쓰고 그 사이에 위치를 시켜두게 되면 A가 storage에 쓰이기 전까지는 B가 이슈되지 않게 되는데요. 어, 이런 과정을 transfer and flush라고 합니다.
어, 근데 그 아래 no barrier 옵션으로 파일 시스템을 mount 했을 경우에는 fsync에서 flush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는 안드로이드에서 fsync 최적화를 위해서 디폴트로 사용되고 있는 옵션이라고 하고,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그 consistency 문제가 항상 어, 수반되기 때문에 주로 어, 이제 유에프에스의 에스피오알이라는 이제 sudden power off recovery 기능과 함께 묶여서 운용이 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fsync는 기본적으로 디엠에이 전송 시간과 flush 시간을 포함해서 매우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엑스티포와 같은 journaling 파일 시스템에서는 디엠에이와, 디엠에이와 flush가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문제가 또 따라옵니다. 그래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 제안된 방법으로 이제 FAST 십팔 년도에 제안된 논문으로 어, F-barrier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비더블유씨라는 barrier write command를 어, 사용하는데 어, 비더블유씨는 드라이버에서 생성되는 sto, 어, 생성돼서 storage로 dispatch 되면서 어, 사용이 되는 건데, 이제 그림에서처럼 순서가 보장되어야 하는 두 데이터의 끝에 이슈 되게 됩니다. 그래서 비더블유씨, 아, 비더블유씨 이전의 데이터와 이제 이후의 데이터에 대한 persist order를 보장해 주는데, 이 기능은 기본적으로 하드웨어 feature여서 storage에서 비더블유씨를 지원해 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엠엠씨에서는 비더블유씨가 표준화된 지는 오래됐다고 하고, 최근에는 유에프에스 사 점 영에서도 표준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의 장점으로는 이제 디엠에이 전송 시간 동안 기다리지 않고 바로 다음 데이터에 대한 쓰기 요청을 처리를 해서 어, 다음 쓰기 요청과 디엠에이가 오버랩 되기 때문에 latency가 훨씬 단축된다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block layer가 single queue인 경우를 targeting한 모델이었어서 이제 multi-core 환경에서 이제 비더블유씨 inflation으로 인해서 scalability가 떨어지게 됩니다. 어, 비더블유씨 인플레이션이 뭔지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multi-thread 환경에서 발생하게 되는데, 왼쪽 그림에서처럼 이제 두 개의 thread라고 가정을 하면 concurrent하게 비더블유씨를 이슈하는 어, 상황이 발생합니다. 여기서는 비더블유씨를 세모로 표현을 했고요. 근데 이제 비더블유씨는 thread 간에 공유 가능한 자원이라서 그 아래 하늘색 점선, 점선으로 표시된 어 이제 비더블유씨들은 하나로 merge되어도 여전히 storage order를 보장해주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비아이오에스에서는 오른쪽 그래프에서처럼 이제 thread 수가 증가할수록 linear하게 비더블유씨의 수가 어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바로 인접한 비더블유씨가 있어서 그럼 단순히 머지 시키면 되지 않냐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thread가 늘어, 늘어날수록 바로 인접해 있지 않은 근데 redundant한 그런 경우도 발생을 해서 그런 단순한 어, 해결 방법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는다고 하고 어, 그래서 비더블유씨의 수가 증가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command queue에서 병목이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이제 dispatching하는 thread들이 sleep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인해서 성능 저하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논문의 디자인 목표는 먼저 안드로이드에서 사용되는 그 에프투에프에스 파일 시스템에서의 오피더블유이면서 이제 block layer의 multi-queue 환경을 targeting하고 있고 이제 multi-core 환경에서의 높은 scalability를 보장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논문의 가장 핵심이 되는 lazy issue라는 알고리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가장 먼저 보이는 그 왼쪽은 lazy issue에 대한 pseudo code이고 그 오른쪽은 그 오피더블유라는 것을 분석하기 위해서 저자들이 사용한 이제 좀 생소할 수 있지만 Deterministic Finite Automata라는 것을 도식화 해 놓은 것입니다. 어, 그래서 디에프에이는 어, 컴파일러 같은 곳에서 주로 사용되는 계산 이론이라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막 자세히 발표해서 다루진 않고 이제 빨간색 박스로 표시된 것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피원, 피투는 state인데요. 이제 피원은 데이터가 dispatch된 그 상황을 나타내고 피투는 storage order가 이제 보장되어야 되는 상황이 됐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A, B, C는 이제 input인데 A와 B는 각각 user 데이터 그리고 메타 데이터이고 그 다음에 C는 BWC 또는 flush와 같은 그런 persist order를 맞춰주기 위한 동작에 해당됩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어떤 thread가 state 피투였다. 근데 이제 input이 C면은 다시 피원 상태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근데 피원 상태였다면 그때 이제 user 데이터가 들어왔다 라고 하면은 피투 state로 전이되는 이제 그런 어, 것을 나타냈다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원 상태일 때는 말 그대로 비더블유씨가 필요하지 않아서 이제 바로 다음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하고 이제 하지만 피투 상태였다면 비더블유씨를 이슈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걸 왼쪽 코드로 한번 더 살펴보면 D가 user metadata이거나 storage 어, barrier 이 셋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storage barrier는 비더블유씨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단순히 어떠한 데이터의 마지막을 나타내서 데이터가 dispatch된 이후임을 알려주는 그 BIO 그것을 말을 하고요. 그래서 이 번, 삼 번 라인에서 thread 아이디로부터 state를 얻어오고 만약에 그 해당 어, D가 storage barrier였다면 해당 sta 그 해당 thread의 state를 피투로 설정을 해줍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 else에서 만약에 이제 그냥 다른 user 데이터나 메타 데이터였다면 그때 그 state를 보고 피투였다. 그럼 바로 비더블유씨를 dispatch 하고요. 그 dispatch한 이후에는 기존의 피투에 있었던 다른 thread 아이디들을 다 제거해 줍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그 본인의 그 thread 아이디였던 데이터를 dispatch 하게 되는 이런 일련의 과정이고 이를 lazy issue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lazy issue가 적용된 전체적인 LazyBarrier의 아키텍처 그림인데요. 먼저 가장 위에 어플리케이션의 수정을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fsync 인터페이스를 그대로 사용했는데 어떤 식으로 사용을 했냐면 이제 dev barrier라는 mount 옵션을 켜주면 이제 BIO object의 lazy flag를 이제 추가하였는데 그 flag가 set이 돼서 그 fsync가 기존의 fsync가 아닌 L 배리어에 해당하는 path로 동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block layer에서 L barrier system call에 대한 그런 request는 in-order를 보장하는 FIFO queue에 삽입이 되는데요. 원래 같으면은 그 아래 소프트웨어 queue에 삽입이 돼서 out of order로 어, 동작을 했었는데 이제 FIFO queue에 넣어줌으로써 그 in-order를 보장해 줍니다. 어, 그래서 이를 barrier scheduling이라고 말하고 있고 이제 FIFO queue는 하드웨어 queue의 개수만큼 생성돼서 그 몇 번 queue로 가는지는 그 thread 아이디 modulo 그 queue의 개수로 해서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 queue와 FIFO queue들 간의 그 scheduling은 이제 round robin method를 통해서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방금 앞선 슬라이드에서 봤던 lazy issue 구현인데요. 이거는 이제 여러 layer 중에 이제 device driver layer를 선택해서 구현을 하였고 이제 여기서의 어, 이슈라고 어, 문제라고 할 수 있다면 이제 어떤 thread가 동작하는지에 대한 티아이디와 그리고 이게 메타데이터인지 아니면 user 데이터인지 그런 것에 대한 구분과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를 구분하기 위해서 어, 앞서 비아이오에 lazy flag를 추가한 것처럼 이제 T, 피아이디와 그다음 barrier flag를 추가해줘서 이제 thread들을 구분하고 뭐 barrier flag를 통해서 이제 마지막 비아이오인지에 대한 구분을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실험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제 실험은 모바일 환경에서 한번 이렇게 진행을 했고 그 다음 서버 환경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모바일에서의 실험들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device 환경을 보면 이제 안드로이드 십일과 UFS 삼 점 일 그리고 십이 기가 디램의 환경이고 어, no barrier mount 옵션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안드로이드 디폴트여서 이를 baseline으로 설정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그 앞서 또한 말씀드렸듯이 비아이오에스가 그 block layer의 single queue만을 targeting한 모델이어서 multi-queue에서는 동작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lazy barrier를 위해 수정된 버전의 에프투에프에스와 barrier scheduling 환경에서 어, 수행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일 기가바이트 총 어, 파일을 에프아이오로 수행한 결과인데요. 어, fsync는 그 사 킬로바이트 단위로 매번 불렸다고 합니다. 먼저 single thread인 경우 보면 이제 no barrier인 baseline에 비해서는 이제 sequential과 random에서 각각 어, lazy barrier가 이 점 팔 배 그리고 일 점 오 배 정도의 어, 성능 개선이 있었고 비아이오에스와는 거의 동일한 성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multi-thread에서는 기대했던 대로 이제 lazy barrier는 성능이 더 좋게 나왔고 그리고 비아이오에스는 앞선 BWC inflation 때문에 이제 no barrier보다도 성능이 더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이제 random write는 sequential에 비해서 전반적으로 다 이제 성능이 더 낮은데 특히 더 보면 thread가 여덟 개일 때는 네 개일 때보다 오히려 더 안 좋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이유를 설명한 거는 이제 스마트폰 코어는 여덟 개이긴 하지만 그래서 그 thread를 여덟 개까지 실험을 했지만 어, UFS device의 메모리 SRAM 크기가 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LP, 엘투피 테이블의 일부만 들고 있게 되고 어, 이때뿐, 이 때문에 이제 캐시 미스가 어, thread 여덟 개에서는 뭐 빈번히 발생을 하게 돼서 뭐 NAND access를 하기 때문에 성능에 악영향을 오히려 끼쳤다라고 이제 저자들은 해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더블유씨가 감소하면 성능이 더 좋아지는 이유는 이제 위 그래프를 보시면 context switch 수의 감소 영향이 있, 있다고 합니다.
이제 더 적은 비더블유씨는 앞선 그 command queue의 압박을 줄여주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thread가 sleep 상태로 들어가게 될 일이 적어져서 다른 thread로의 그 스위치나 아니면 인터럽트가 더 적게 상대적으로 발생을 하고 어, 따라서 그 원인으로 인해서 비더블유씨의 감소가 성능의 향상으로 어, 이어졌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실제 어플리케이션 다섯 가지를 이제 한 시간 동안 각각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게 하도록 하면서 측정한 latency인데요. 그래서 여기서 system call을 기록하는 데는 strace를 사용했고 그리고 해당 그 workload를 리플레이하는 데는 어, MobiBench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왼쪽 그래프 결과부터 보면 어 이제 no barrier에 비해서는 항상 더 성능이 좋고 이제 비아이오에스와 비교해 보면 항상 비슷하거나 더 좋거나 그런 결과인데요. 이제 어플리케이션 중에 두 번째 샵과 그리고 마지막 게임에서 보면 특히 그 차이가 조금 적은데 이제 그 이유는 이제 해당 어플리케이션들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 write request 수가 적은데 근데 그 중에서도 fsync 횟수가 이제 다른 어플들에 비해서 현, 현저히 작아서 그 비더블유씨의 개선 효과가 좀 감소가 돼서 전체적으로 좀 비슷해졌다라고 어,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어, 그래프 A와 B를 보면 먼저 A에서는 이제 fsync를 동시에 어, concurrent하게 수행하는 thread의 개수를 어, 나타낸 것인데 이제 다섯 개가 동시에 fsync를 호출한 경우는 딱 한 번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그 fsync는 이제 thread 두 개에서 동시에 불리거나 thread 한 개에서 그냥 불리거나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근데 그러면 오히려 크게 그 lazy barrier가 효과가 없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이 들지만 앞서 그 throughput을 보면은 thread 두 개만 해도 그 개선 효과가 현저히 있었기 때문에 어, 어떤 그런 충분히 사용할 만하다라고 방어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 오른쪽에 fsync latency를 보면 이제 가운데 영 점 오가 median, 그러니까 평균 latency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 일에 가까워질수록 tail latency가 되는데 그 두 상황 모두에서 이제 lazy barrier가 더 다른 baseline과 비아이오에스에 비해서 좋은 latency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서버 환경에서의 실험입니다.
이 환경은 이제 열두 개의 physical core와 삼십이 기가 디램의 환경이고, 그리고 어, 현재 비더블유씨를 지원하는 에스에스디는 존재하지 않아서 앞선 건 유에프에스였고요. 그래서 이런 그 BWC feature를 지원하는 에스에스디는 존재하지 않아서 어 이제 NVMe 드라이버를 수정해서 비더블유씨를 이슈하는 그런 command를 만들어서 테스트를 진행했다고 하고요. 근데 하지만 이제 실제 device 안에서는 비더블유씨에 대한 처리는 하진 않기 때문에 이제 실제 그런 경우보다 조금 더 latency가 빠르게 나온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dbench 결과인데요. 이 dbench는 open, unlink, read, fsync 등의 다양한 아이오 operation을 포함하는 벤치마크이고, 이제 그 중에서도 fsync의 어, 비, 그 비율은 전체에서 오 퍼센트 정도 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왼쪽 그래프 결과부터 보면 이제 LazyBarrier의 throughput이 항상 높게 나왔고, 다만 열여섯 개 thread 이후부터는 그 CPU conten, contention으로 인해서 전체, 전체적으로 성능이 조금씩 어, 낮아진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른쪽 그 그래프 결과는 thread 수가 증가하면서 이 redundant한 비더블유씨를 얼만큼 감소시키는지를 나타낸 그래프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그 빨간색 실선으로 이어놓은 것이 기존의 BEIOS 대비 그 LazyBarrier에서의 BWC 감소 비율을 나타낸 것이고, thread 수가 증가할수록 확실히 그 충분히 redundant함을 없애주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서버 workload의 마지막인 vmail인데요. 보시면 이전 dbench보다 fsync 비율이 십오 퍼센트로 더 높은 상황인데, 이제 LazyBarrier와 비이아이오에스의 성능이 no barrier와 크게 차이가 나는, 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이유를 저자들은 어, 기본적으로 BWC 방식이 vmail workload에선 효과적이지 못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이제 모든 파일이 같은 디렉토리에 위치해 있어서 이제 thread 간의 lock contention이 심해져서 그 BWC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병목이 그, 그 구간이 병목으로 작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same directory에 대한 contention 문제가 더 큰 문제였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른쪽 결과를 보면 여전히 LazyBarrier가 어, redundant한 비더블유씨를 잘 감소시켜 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표를 요약하자면 이제 LazyBarrier는 storage order를 보장하면서 어떤 BWC 인플레이션을 없앤 에프투에프에스 기반의 향상된 디자인을 제안하였고, 그것의 증명에 있어서 micro benchmark에서 뿐만 아니라 실제 어플리케이션에서도 어 이제 BWC 감소로 성능이 향상됨을 확인한 그런 논문이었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